지금 한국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솔직히 저는 웃었습니다. 비핵국, 무기 수입국, 미국의 동맹국에 불과했던 한국이 어떻게 우리를 위협할 수 있다는 말인가 싶었죠. 하지만 거제도의 해군기지 지하 수백 미터 아래에서 저는 모든 생각을 바꾸게 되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소리 없이 움직이고 어떤 탐지 장비에도 걸리지 않는 존재. 그건 단순한 무기가 아닌 한 나라가 조용히 쌓아온 의지의 증거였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한국을 보호해온 것이 아니라 한국이 스스로를 지킬 준비를 마쳐온 것이라는 사실을요. 저는 하버드대학교에서 국제안보학을 가르치는 로렌 하트먼입니다. 연구실 창문 너머로 보스턴의 찬란한 가을이 펼쳐지던 그날, 미국 국방부에서 온 이메일 한 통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한국 국방부 주최 방산 세미나에 자문교수로 초청된 겁니다. 동아시아 군사균형에 관한 제 논문들이 그들의 눈에 들어왔나 봅니다. 제게 한국은 그저 학술적 관심 대상이었죠. 논문과 책으로만 만나던 먼 나라였습니다. 세미나 일정표를 살펴보는데 특이한 점이 눈에 띄었어요. 비공개 세션이 여럿 있었습니다. 특히 해군 관계자들과의 미팅이 그랬죠. 동료 교수 제임스는 그냥 형식적인 자리일 거야 라며 웃었지만 직감적으로 이건 단순한 학술 교류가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정장 차림의 한국 해군 장교가 저를 맞이했어요. 이도현 대령이었습니다. 차분하고 예의 바른 모습이었지만 눈빛에서 묘한 긴장감이 느껴졌죠. 하트먼 교수님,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라는 인사와 함께 그는 검은색 서류 가방을 건넸습니다. 호텔 방에 도착해 그 가방을 열었을 때 저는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습니다. 극비 표시가 찍힌 보고서였습니다. 한국이 비핵국임에도 불구하고 농축도 십구 점 칠오 퍼센트 우라늄을 사용한 독자적 핵추진 소형원자로 기술을 개발했다는 내용이었죠. 더 놀라운 것은 이 기술이 에스엘비엠 플랫폼과 결합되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서류를 넘기며 제 손이 떨렸어요. 이건 세계 군사 질서에 균열을 가져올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비핵국가가 핵잠수함 기술을 독자 개발한 최초의 사례였죠. 더욱 놀라운 점은 한국이 아이에이이에이 규정을 위반하지 않으면서도 이를 달성했다는 것입니다. 전략적으로 완벽한 그레이존을 찾아낸 거였어요. 창밖으로 서울의 불빛이 빛나는 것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들은 무엇을 원하는 걸까? 왜 하필 나를 불렀을까? 냉전 시대의 핵억제론을 연구해온 제게 이런 정보를 공유한다는 건 분명 계산된 선택이었겠죠. 제 머릿속에는 질문들이 맴돌았어요. 이 기술이 동맹 관계에 미칠 영향은, 아이에이이에이는 어떻게 반응할까? 러시아와 중국은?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이도현 대령이었어요. 내일 아침 일찍 출발합니다. 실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묻어났죠. 창가에 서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제가 알던 세계 질서는 이미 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변화의 한가운데로 걸어 들어가고 있었죠. 아침 일찍 군용 헬리콥터를 타고 거제도로 향했습니다. 창밖으로 펼쳐진 한반도의 풍경은 제 학술적 상상과는 달랐어요. 평화로운 시골 마을과 산맥, 그리고 바다가 어우러진 모습이었죠. 이도현 대령은 비행 내내 묵묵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침묵 속에는 무언가 깊은 생각이 담겨 있는 듯했어요. 해군기지에 도착했을 때 첫 인상은 소박함이었습니다. 미 해군기지의 과시적 규모와는 달랐죠. 하지만 곧 그 소박함 속에 숨겨진 정교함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보안 절차는 예상보다 훨씬 엄격했습니다. 제 모든 전자기기는 특수 보관함에 봉인되었죠. 도산 안창호함입니다. 이도현 대령의 소개와 함께 거대한 검은 실루엣이 눈앞에 나타났어요. 핵추진 잠수함의 실물을 보는 순간 제 가슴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론으로만 접했던 대상이 현실이 되어 눈앞에 있었죠. 함체의 곡선, 스텔스 설계, 그리고 무엇보다 크기가 인상적이었어요. 버지니아급과 비슷하면서도 독특한 한국적 설계 철학이 느껴졌습니다. 이쪽입니다. 교수님, 김유진 박사가 우리를 원자로 제어실로 안내했어요. 젊은 여성 핵물리학자였는데 그녀의 눈빛에서 자부심과 긴장이 동시에 느껴졌습니다. 제어실에 들어서자 현대적인 장비들이 빼곡히 들어차 있었죠. 한 젊은 엔지니어가 출력 패턴 그래프를 보여주었어요. 미국 버지니아급 수준입니다. 일흔두 시간 무중단 고출력 운용이 가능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학문적 편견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저는 핵 기술의 확산을 연구해왔지만 한국의 성취는 기존 이론으로 설명하기 어려웠어요. 그들은 핵무기 개발 없이도 핵추진 기술을 완성했습니다. 이건 교과서를 다시 써야 할 일이었죠. 가장 놀라운 순간은 수중 잠항 시험을 목격했을 때였어요. 작전 통제실에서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훈련을 지켜봤습니다. 도산 안창호함은 미 해군의 최신 탐지망을 완전히 회피했죠. 일흔두 시간 완전 무탐지 기록입니다. 이도현 대령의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어요. 김유진 박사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핵무기가 필요 없어요. 이 기술만으로도 억제력은 충분합니다. 그 말이 제 뇌리에 깊이 박혔죠. 서구의 핵억제 이론은 항상 공포의 균형을 강조해왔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다른 논리가 작동하고 있었어요. 탐지되지 않는 억제라는 새로운 개념이었죠. 함 내부를 둘러보며 더욱 놀라웠던 것은 승조원들의 표정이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자부심과 책임감이 동시에 담겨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니라 그들의 국가적 자존심이었죠. 젊은 부사관 한 명이 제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배가 싸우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필요하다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지를 떠나기 전 제어실의 창을 통해 다시 한번 도산 안창호함을 바라봤어요. 검은 실루엣이 바다로 서서히 사라지는 모습이 마치 한국의 전략적 모호성을 상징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날의 경험은 제 학문적 관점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한국은 핵무기 없이도 핵억제 전략을 완성했다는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서울로 돌아온 그날 밤 미국 국방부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제 오랜 지인인 제이슨 브루어였어요. 로렌, 솔직히 말해보게. 그들의 기술은 어떤가? 그의 목소리에는 불안이 묻어 있었죠. 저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방금 본 것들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고민되었어요. 놀라웠어. 예상보다 훨씬 앞서 있었어. 제 대답에 전화 저편에서 한숨소리가 들렸습니다. 비공식 보고서를 작성해주게. 국방부 내부용이야. 제이슨의 요청이었어요. 이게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는 걸 직감적으로 알았죠. 미국은 한국의 기술 발전을 예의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동맹 구조에 미칠 영향을 걱정하고 있었겠죠. 다음 날 이도현 대령의 공식 브리핑이 있었어요. 그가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자 회의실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우리에게 이 기술은 단순한 수단이 아닙니다. 우리의 존재 이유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강한 확신이 느껴졌죠. 브리핑 내용 중 가장 충격적인 것은 킬 체인 시뮬레이션 결과였어요. 한국의 에스엘비엠 시스템이 미군 주도 시뮬레이션에서 선제 타격 성공률 일 위를 기록했다는 내용이었죠. 이건 단순한 기술적 성취를 넘어서는 전략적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독자적인 억제력을 갖게 된 거였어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호텔방으로 돌아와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학계에 제출할 논문 초안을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제목은 비핵국의 전략적 자율성 한국 사례 연구였죠. 쓰면서도 제 생각이 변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이론적 분석에 중점을 두려 했으나 점차 기술 동맹의 가능성에 대한 내용으로 흘러갔어요. 저녁 식사 자리에서 만난 나토 기술자문단의 조안 카터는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한국형 원자로의 가장 큰 장점은 정치적 의존성이 없다는 겁니다. 러시아나 중국의 영향력에서 자유롭죠. 그녀의 말은 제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어요. 이건 단순한 군사 기술이 아니라 전략적 자율성의 문제였습니다. 밤늦게 호텔 로비에서 김유진 박사를 우연히 만났어요. 그녀는 피곤해 보였지만 눈빛은 여전히 열정적이었죠. 하트먼 교수님, 미국으로 돌아가시면 무슨 이야기를 하실 건가요? 그녀의 질문에는 걱정과 기대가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아직 모르겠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제가 알던 세계는 이미 변했다는 겁니다. 호텔방으로 돌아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연구해온 핵억제 이론은 항상 강대국의 논리였어요. 핵을 가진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이분법이었죠. 하지만 한국은 그 경계를 흐리고 있었습니다. 비핵국이면서도 핵기술의 평화적 활용을 통해 전략적 자율성을 확보한 거였어요. 노트북으로 돌아와 논문의 결론 부분을 수정했습니다. 기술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국가 정체성의 표현이다. 이 문장을 쓰면서 제 안에서 무언가가 변하고 있음을 느꼈어요. 학자로서의 냉정함과 인간으로서의 공감 사이에서 새로운 균형점을 찾고 있었습니다. 워싱턴으로 돌아온 후 미국 내 반응은 예상대로였습니다. 보수 성향의 정치인들은 즉각 우려를 표명했어요. 한국의 기술 독립은 동맹 약화의 신호다. 상원 군사위원회 청문회에서 나온 발언이었죠. 저는 티비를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냉전 시대의 프레임으로 세상을 보고 있었어요. 국방부 내부 보고서 작성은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객관적 분석가로서의 책임과 현장에서 느낀 공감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했죠. 한국의 기술적 성취를 인정하면서도 미국의 안보 이익도 고려해야 했어요. 밤늦게까지 단어 하나하나를 고르며 신중하게 문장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날 하버드 동료들과의 화상회의가 있었어요. 로렌, 직접 본 소감이 어때? 동료 교수의 질문에 잠시 망설였습니다. 어디까지 말해야 할지 고민되었죠. 기술적으로는 인상적이었어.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들의 철학적 접근이야. 제 말에 동료들의 표정이 궁금증으로 가득 찼어요. 그때 한국에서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국회에서 비닉 사업 해제 논의가 본격화되었다는 소식이었죠. 박성호 의원의 발언이 특히 주목받았어요. 이제 우리도 스스로를 지켜야 할 때입니다. 비닉을 풀고 당당히 세계에 우리의 기술을 보여줍시다. 그의 연설은 한국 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저는 즉시 이도현 대령에게 연락했어요. 이런 움직임이 국제사회의 제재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제 우려에 그는 차분히 대답했죠. 우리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에이이에이 규정 내에서 모든 것을 진행했으니까요. 그의 목소리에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펜타곤에서 열린 내부 토론회에 초청받았어요. 여러 전문가들이 모인 자리였죠. 논의가 격해지던 중 제가 발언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기술 자체가 아니라 그 기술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한국은 파괴가 아닌 억제를 위해 이 기술을 개발했어요. 제 말에 회의실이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그날 밤 김유진 박사에게서 이메일을 받았어요. 한국 엔지니어들이 원자로 냉각 제어 밸브까지 자력으로 개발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첨부된 사진을 보며 감탄했죠. 이건 단순한 기술 모방이 아니라 완전한 창조였어요. 그들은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워싱턴의 한 세미나에서 만난 프랑스 기자 엘렌 뒤몽의 말이 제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한국은 지금 핵의 문턱을 넘어 세계를 설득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통찰력이 놀라웠죠. 한국의 접근법은 전통적인 핵확산 논리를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에게 핵기술 개발은 파괴가 아니라 존엄 유지를 위한 철학이었어요. 밤늦게 연구실에 앉아 생각했습니다. 국제정치의 표면 아래에서는 더 깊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기술의 민주화, 지식의 확산, 그리고 중견국의 부상이 기존 질서를 재편하고 있었죠. 그리고 한국은 그 변화의 최전선에 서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제 학문적 패러다임을 다시 검토하기 시작했어요. 기존의 이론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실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었으니까요. 하버드로 돌아온 지 일주일 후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미 국방부에 제출할 최종 보고서를 마무리해야 했어요. 책상 앞에서 밤을 새우며 고민했죠. 학자로서의 객관성과 목격자로서의 진실 사이에서 균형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결국 저는 모호하게 긍정적인 결론을 내리기로 했어요. 한국의 기술적 성취는 동맹 체제 내에서 새로운 협력 모델을 제시할 가능성이 있다. 보고서를 제출한 바로 다음 날 한국에서 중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나토 기준에 맞춘 잠수함 수출 제안서를 공개한 겁니다. 이는 국제사회를 향한 명확한 메시지였죠. 우리의 기술은 국제규범을 준수하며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다. 저는 뉴스를 보며 미소 지었어요. 이도현 대령의 전략이 한 걸음씩 실현되고 있었습니다. 동료 교수들의 반응은 엇갈렸어요. 일부는 한국의 행보를 동맹 질서에 대한 도전으로 보았죠. 하지만 점차 기술보다 의도가 중요하다는 입장으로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젊은 학자들 사이에서 이런 인식 변화가 두드러졌어요. 그들은 냉전 시대의 이분법적 사고에서 벗어나 있었죠. 저는 큰 결심을 하고 Foreign Affairs 학술지에 비핵국 핵잠의 윤리적 정당성이라는 제목의 논문을 기고했습니다. 이 논문에서 저는 기존의 핵확산 금지 패러다임을 넘어 평화적 목적의 핵기술 활용에 대한 새로운 윤리적 프레임워크를 제안했어요. 논문 말미에는 한국의 사례를 상세히 분석했죠. 발표 직후 학계 내에서 뜨거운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던 중 나토 내부에서 흥미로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비공식 워킹 그룹이 한국형 핵잠수함 기술의 전략적 가치 분석을 시작했다는 소식이었죠. 조한 카터가 보내온 이메일에 따르면 유럽 국가들은 러시아 의존도를 낮출 수 있는 대안 기술로 한국의 모델에 관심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만난 일본 학자 다나카 교수의 질문이 인상적이었어요. 하트먼 교수, 당신은 왜 한국의 편을 들고 있나요? 그의 직설적인 질문에 잠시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곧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답을 찾았죠. 저는 어느 쪽의 편도 들지 않아요. 다만 현장에서 목격한 진실을 말할 뿐입니다. 그날 밤 김유진 박사에게서 긴 이메일을 받았어요. 그녀는 개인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어떻게 소형 원자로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에서 겪은 어려움과 보람에 대해서요. 저희가 개발한 기술이 언젠가는 잠수함이 아닌 우주 탐사선이나 북극 연구기지의 동력원이 되길 바랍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바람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제 연구실 창문으로 보스턴의 노을이 물들고 있었어요. 스마트폰으로 이도현 대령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나토 워킹그룹이 당신들의 기술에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그의 답장은 간결했죠. 우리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네 단어에 담긴 자신감과 신념이 느껴졌어요. 저는 창가에 서서 생각했습니다. 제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군사 기술의 발전이 아니었어요. 이건 세계 질서의 미묘한 변화였죠. 힘의 논리에서 가치의 논리로, 통제에서 공유로, 그리고 무엇보다 종속에서 공존으로의 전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 한국이 서 있었어요. 두 달 후 한국 정부의 공식 초청으로 다시 거제도를 찾았습니다. 신채호함 진수식에 참석하기 위해서였어요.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죠. 전 세계 언론과 군사 전문가들이 모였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빈익을 유지하지 않기로 결정했어요. 세계에 자신들의 기술을 당당히 보여주는 날이었습니다. 진수식장은 긴장감과 자부심이 교차하는 독특한 분위기였어요. 한국 해군 의장대의 정제된 움직임, 정부 관계자들의 엄숙한 표정, 그리고 엔지니어들의 상기된 얼굴이 인상적이었죠. 특히 김유진 박사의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녀는 공식 행사에서는 드물게 감정을 드러내고 있었어요. 오늘은 한국 해군의 역사적인 날입니다. 국방장관의 연설로 행사가 시작됐죠. 신채호함은 우리의 주권과 평화를 지키는 상징입니다. 이 배는 누구를 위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그의 말에 참석자들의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놀랍게도 저도 연단에 오르도록 초대받았습니다. 준비된 원고는 없었죠. 순간의 감정에 따라 말했어요. 이 배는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이건 한국인의 눈물과 땀으로 만든 배입니다. 제 진심 어린 말에 청중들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특히 이도현 대령의 눈빛이 깊은 감사를 담고 있었어요. 진수식 후 함정 내부 투어가 있었습니다. 처음 방문했을 때보다 모든 것이 완성되어 있었어요. 특히 원자로 제어실의 한국어 인터페이스가 인상적이었죠. 예전에는 영어로 된 부분이 많았는데 이제는 완전히 한국화되어 있었습니다. 진정한 기술 독립의 상징이었어요. 투어 중에 한 젊은 연구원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잠시 주위를 살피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교수님, 저는 이 배가 전투에 쓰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에 제 마음이 묘하게 흔들렸습니다. 이들에게 이 기술은 전쟁이 아닌 평화를 위한 것이었죠. 행사가 끝난 후 서울의 한 카페에서 김유진 박사와 차를 마셨어요. 그녀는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 기술이 북극 탐사용 원자로로 확장되고 있어요. 평화적 목적의 기술 개발이죠. 그녀의 눈빛에서 과학자로서의 순수한 열정이 느껴졌어요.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확인했습니다. 신채호함 진수식 장면이 미국과 유럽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었어요. 비비씨는 비핵국의 핵기술 평화적 활용 선례라는 제목으로 보도했고, 뉴욕타임스는 동아시아 군사 균형의 새로운 변수라고 평가했죠. 호텔방에 도착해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회고록 초안을 쓰기 시작했어요. 제목은 경계에서 한국의 기술 독립과 새로운 국제 질서였죠. 첫 문장을 쓰면서 제 손이 떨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학술 기록이 아니라 역사적 순간에 대한 증언이었으니까요. 창밖으로 서울의 밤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나토 내부 회의에서 한국이 세계를 설득했다는 평가가 나왔다는 조안의 메시지가 생각났습니다. 아이러니했죠. 한국은 무기를 만들어 세계를 설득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철학으로 세계를 설득하고 있었어요. 평화를 위한 기술, 그리고 생존을 위한 존엄. 이 두 가치가 공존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버드로 돌아온 후 유럽 군수업체들의 연락이 쇄도했습니다. 그들은 제가 한국 기술에 대한 중재자 역할을 해주길 원했어요. 특히 프랑스의 한 기업은 한국형 소형 원자로 기술의 민간 응용에 관심을 보였죠. 저는 이런 요청들을 이도현 대령에게 전달했습니다. 그의 답장은 간결했어요. 우리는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놀랍게도 나토 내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지침 문서가 회람되었는데 비핵국의 평화 목적 핵잠 보유 가능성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조안 카터는 이 문서 작성에 제 논문이 참고되었다고 알려주었죠. 제 학문적 노력이 실제 정책 변화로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에 깊은 보람을 느꼈습니다. 한국에서는 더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들의 기술이 북극 탐사용 원자로로 확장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김유진 박사가 보내온 이메일에는 흥분이 가득했죠. 교수님, 우리 기술이 이제 우주 탐사 분야로도 확장되고 있어요. 화성 탐사선용 소형 원자로 개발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세계 군사 담론에 한국형 평화 모델이라는 개념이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이는 기술 발전과 평화적 의도의 균형을 강조하는 새로운 접근법이었죠. 영국의 한 군사 저널은 한국은 군사 기술과 윤리적 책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학기가 시작되고 저는 새로운 세미나 과정을 개설했어요. 기술과 국가 정체성, 한국 사례 연구라는 제목이었죠. 첫 강의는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인원이 참석했습니다. 학생들의 눈빛에서 호기심과 열정이 느껴졌어요. 이번 학기에 우리는 단순한 군사 기술이 아니라 그 기술이 담고 있는 철학과 가치에 대해 탐구할 것입니다. 한 달 후 이도현 대령이 하버드를 방문했습니다. 우리는 캠퍼스 잔디밭에 앉아 기술과 철학의 교차점에 대해 긴 대화를 나눴어요. 기술은 결국 인간의 가치를 반영합니다. 그의 말에 깊이 공감했죠. 우리는 그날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군인과 학자라는 서로 다른 배경을 가졌지만 인간의 존엄성과 평화에 대한 믿음은 같았어요. 유럽 방문 중 파리에서 열린 국제안보 컨퍼런스에 참석했습니다. 제 발표 주제는 기술 주권과 국제협력의 새 모델이었어요. 발표가 끝난 후 여러 국가의 대표들이 질문을 쏟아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아프리카와 남미 국가들의 관심이었습니다. 그들에게 한국의 사례는 기술적 독립과 국제 규범 준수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고 있었어요. 보스턴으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회고록의 새로운 장을 구상했습니다. 바다를 건너는 신념이라는 제목이었어요. 제가 목격한 것은 단순한 군사 기술의 확산이 아니라 한 국가의 철학과 가치관이 세계로 퍼져나가는 과정이었습니다. 한국은 기술을 통해 자신들의 이야기를 세계에 전하고 있었어요. 비행기 창문으로 대서양의 광활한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국제관계는 흔히 힘의 논리로 설명되지만 때로는 신념의 힘이 더 강력할 수 있다는 것을 한국의 사례가 증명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무기가 아닌 철학으로, 위협이 아닌 설득으로 세계를 변화시키고 있었습니다. 하버드 캠퍼스의 가을은 항상 특별합니다. 붉게 물든 단풍 아래서 새학기 첫 강의를 시작했어요. 강의실은 학생들로 가득 찼죠. 그들의 기대에 찬 표정을 보며 제 마음도 설렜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술이 어떻게 정의를 창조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강단에 서서 지난 일 년간의 경험을 되돌아봤어요. 제가 한국에서 목격한 것은 단순한 군사 기술의 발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국가가 자신의 존엄성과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 선택한 철학적 경로였죠. 이 이야기를 학생들과 나누면서 제 목소리에 진정성이 담겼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사례는 이제 제 정규 커리큘럼의 핵심 부분이 되었어요. 학생들은 특히 비핵국가가 어떻게 국제 규범 안에서 전략적 자율성을 확보할 수 있는지에 대한 토론에 열정적이었습니다. 한 학생의 질문이 특히 인상적이었죠. 교수님, 기술이 윤리를 앞서가는 시대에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판단해야 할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에서 저는 이도현 대령과의 대화를 떠올렸어요. 기술 자체는 중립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기술을 어떤 가치와 함께 발전시키느냐입니다. 이 말이 제 강의의 중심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더욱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미국과 한국이 기술정보 공유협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이었죠. 이는 동맹관계의 새로운 장을 여는 사건이었습니다. 더 이상 일방적인 의존이 아니라 상호 보완적인 협력 관계로 발전하고 있었어요. 제이슨 브루어조차 우리는 한국의 혁신에서 배울 것이 많다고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한국이 세계 최초로 비핵국 핵잠 모델 수출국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렸어요. 특히 북유럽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었죠. 김유진 박사의 이메일에 따르면 이제 그들의 기술은 단순한 군사 분야를 넘어 민간 에너지, 우주 탐사, 해양 연구 등 다양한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었습니다. 학기 중반, 제 연구실에서 회고록 최종 문장을 작성했어요. 나는 기술의 위협을 연구했지만 한국에서 기술의 존엄을 배웠다. 이 문장을 쓰면서 지난 일 년간의 여정이 파노라마처럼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거제도의 해군기지, 서울의 회의실, 그리고 진수식장의 감동적인 순간들이요. 하버드 도서관의 고요한 열람실에 앉아 제 학문적 여정을 되돌아봤어요. 저는 항상 이론으로 세상을 이해하려 했습니다. 책과 논문을 통해 현실을 분석하고 예측하려 했죠. 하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은 이론의 한계를 깨닫게 해주었어요. 실제 현장에서는 숫자나 공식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인간의 의지와 신념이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고 캠퍼스를 걸으며 제 마음속에 평화가 찾아왔어요. 학자로서 저는 항상 객관성을 유지하려 노력했지만 인간으로서 진실을 증언하는 것도 중요한 책임이라고 느꼈습니다. 한국의 이야기는 단순한 사례 연구가 아니라 기술과 인간성, 그리고 국가의 존엄성에 대한 보편적 메시지를 담고 있었어요. 보스턴의 찬 겨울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학기가 끝나가는 마지막 강의에서 한 학생이 질문했어요. 교수님, 기술의 발전이 항상 평화로 이어질까요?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국에서 보고 느낀 모든 것을 담아 대답했죠. 힘은 계산할 수 있지만 신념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한국이 만든 것은 세계 최첨단 무기가 아니라 침묵 속에서 평화를 지키는 용기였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기술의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어요. 그것은 파괴가 아니라 보존, 위협이 아니라 존중, 그리고 무엇보다 공포가 아닌 희망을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요.